주식회사 우리코스를 시작. 오늘은 울산 언양점에서 과거 오래전에 사례보고라 해서 본사로 올려준 그 제목이 죽었던 살아나다. 깜짝 놀래가지고 사진과 함께 글을 써서 올려보낸 소개합니다. 울산 언양점이라고 되어 있죠. 죽었던 발. 사용 전 피부 상태, 땀이 잘 나지 않고 심하게 건조하고 굳은 살 생기고 갈라지고 심할 때는 피가 나고 아파서 잘 걷지를 못했다. 발 뒤꿈치, 발바닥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장시간 오래 서 있거나 무리하게 걸어 다니면 그런 증상 흔하게 나타난다고 하던데요. 제가 걷는 걸 좋아하고 앉아 있는 것보다 서 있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아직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발은 환갑을 지난 것처럼 보입니다. 병원 치료 및 타사 기능성 제품 사용 여부, 주로 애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발을 뜨거운 물에 12, 20분 정도 불렸다가 발 뒤꿈치를 돌 같은 걸로 빡빡 문질러, 옛날엔 다 그랬어요. 지금은 이태리 타올 같은 걸 문질러 주는 그런 식으로 하여 약 일주일 정도는 괜찮아지다가 또다시 발 뒤꿈치가 원래의 모습으로 되돌아오더라는 것입니다. 발 전용 크림도 있어 있기는 발라보고, 연고도 발라보고 베이비 오일도 발라보고 별거 다 했죠. 기타 등등 많이 해봤는데 모두가 무용지물이고 다 소용이 없었더라 이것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제 제품 우리 거 셀젤을 가지고 내가 바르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사용기간 아침 저녁으로 3주째 바르고 있습니다. 저녁 때는 여기 그리고 키친타올 붙이고 면양말 신고 자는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다시 깨끗이 씻고 다시 셀젤을 바르고 면양말 신고 구두 신고 거를 운동화 신고 다닌다든지 이런 식으로 아침 저녁으로 3주째 바르고 있다는 것이. 처음 이게 아주 그냥 두꺼운 각질이 더덕더덕 소 엉덩이 뭐 그런 것처럼 붙어 있잖아요. 이게 새로운 각질이 올라와서 떨어져 나가야 하는데 떨어져 나가지 않고 이런 식입니다. 이게 이제 이거를 아까 언양점에서는 죽었던 각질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지금 죽었던 발뒤 세포가 죽진 않았어요. 각질이 이렇게 붙어 있는 것이. 이것을 3주간 사용했더니 이렇게 되더라. 근데 이게 지금 심해서 그러는데 보통 일주일이면 됩니다. 아침 저녁 일주일이면 충분합니다. 그런데 심하면은 2, 3주까지 가.
되셨죠? 또 다시 이걸 봅시다. 오른발, 이것은 왼발입니다. 왼발 뒤꿈치, 이것은 오른발 뒤꿈치 아주 심합니다. 보통 심한 게 아니에요. 이런 것을 이렇게 방치를 했어요. 근데 이게 뜨거운 물에 불려가지고 딱딱한 걸로 벗겨내도 한 일주일 안에 다시 또 이렇게 생겨요. 도저히 이것은 새로운 정상세포가 만들어지기 전에는 전혀 원상복귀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됐죠. 그런데 이게 셀젤이 이 역할을 하는 건데, 사용 후기인데 발 뒤꿈치가 심하게 갈라지고 까칠까칠해서 대중목욕탕에 가서 양말 벗을 때 못난 발을 사람들에게 보이는 것이 말 못할 정도로 부끄러웠다. 발만 보면 60, 70대 노인이 된 것 같아 무척이나 속상했다. 봄, 여름, 초가을까지 이런 증상이 없이 지내다가 건조하고 쌀쌀한 겨울철 날씨가 찾아왔다 치면 곧장 몸소리 칠 정도로 곤욕스러운 일이 벌어졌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심한 사람은 봄, 여름, 가을 그냥 사철 이래요. 사철. 그것도 알고 계시고, 셀젤 만나고 나서 저는 겨울이 하나도 안 두렵다는 거죠. 셀젤 바르고 아기발처럼 노름하게 지금 아기발처럼 됩니다. 아기발처럼 부드러워진 발을 보면은 셀젤 구입한 돈이 절대 아깝지 않고 흐뭇하다. 이제는 자신있게 발을 자랑할 수 있습니다. 제 발 좀 보세요. 몰라보게 놀라울 정도로 좋아졌어요. 철부지 어렸을 적 한겨울에 양발도 안 신고 돌아다녀서 이런 증상이 더 악화되었는 것 같기도 한다 그러는데, 이렇게 안 하더라도 그래요. 이렇게 안 하더라도. 요새 젊은 청춘들 중에서 양발 안 신고 다니는 아이들을 보면 안쓰럽더라. 저처럼 그런 꼴 날 텐데 걱정하는 건데, 이래서 그런 것은 양발 신으라고 타이른다는데 셀젤 한 달간 발라야 완벽하고 깨끗해진다고 하던데, 그 정도면 충분히, 심하지 않은 것은 일주일이면 충분히. 아침 저녁 발의 상태가 워낙 심했기에 지금은 그래서 좋다. 여기 이런 닥터 우리 화장품 모두 다 이제 본인 이야기를 썼다. 더불어 발에 관한 이야기를 하니까 하나 팁을 알려드립니다. 매달 첫째 주 한 일주일간은 왼발 오른발 발바닥에 바르고 퇴근도 하고 직장생활도 하고, 예, 아침에 일어나서 바르는 겁니다. 바르고 키친타올 붙이고 그 다음에 면양말 신고 구두를 신든 운동화를 신든 하루 일과를 하십시오. 하루 종일. 그리고 저녁에는 다시 깨끗이 씻고 주무시는 겁니다. 아침에 바르는 것.
이렇게 했을 때 서서 일하든 하루 종일 걸어 다니든 심한 노동을 하든 피로가 안 옵니다. 온전신에 발바닥에 아침에 발라놓은 것이 혈액순환을 시켜서 혈액순환이 활발히 되고 신진대사가 원활해지기 때문에 다소 무리한 노동을 하든 작업을 하든 피곤한 줄을 몰라요. 그런데 만약에 테스트를 한번 해보세요. 왼쪽 발만 바르고 오른쪽 발을 바르지 말고 한쪽 발만 발라보세요. 한쪽 발, 왼쪽 발만 바르고 오른쪽은 안 바르고, 이거 거꾸로 반대로 해도 돼요. 한쪽 발바닥만 바르고 하루 종일 활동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다른 쪽의 반신은 피곤한 줄을 몰라요. 안 바른 쪽은 그 반신이 굉장히 피로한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반드시 테스트를 해 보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 매월 첫째 주 일주일 동안은 매월 셀젤 바르기 운동을 하십시오. 발바닥 두 개 다 바르는 겁니다. 집에 있을 때도 바르고 있으면 좋아요. 셀젤 바르기 운동 일주일, 매월 첫째 주 일주일간은 셀젤 바르기 운동을 한번 펼쳐보면 어떨까 하고 여러분에게 권장을 드립니다. 건강에 엄청 도움이 됩니다. 그것을 잘 지켜서 이런 증세 있는 사람들은 다 있어요. 거의 다. 나이 들면 40대 이상 되면 돼요. 그러니까 꼭 바르시고, 그 다음에 경우에 따라서는 이 발 뒤꿈치가 찢어지고 갈라지는 것이 심하게 나는 경우가 있어요. 갈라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꺼끌꺼끌해져 가지고 양발을 신든 스타킹을 신으면 올이 터져요. 그리고 피가 맺힙니다. 이거 죽어도 안 됩니다. 이거 불치병이에요. 동서양 의학으로 벌어진 발 뒤꿈치는 세포가 만들어지질 않아요. 그래서 동서양 의학으로 완치가 안 돼요. 셀젤로는 일주일이면 돼요. 일주일이면 되니까 이런 트고 딱딱한 것뿐만 아니라 금이 쩍쩍 가 있어요. 이렇게 서너 줄 이렇게 갈라진 발 뒤꿈치도 셀젤로 일주일이면 가능합니다. 아침 저녁 근데 반드시 해야 됩니다. 저녁 때도 바르고 자야 돼요. 그렇게 해서 아침에도 바르고 일주일 해보세요. 반드시 새로운 세포가 벌어진 자리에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소마토떼라피 체세포 부활요법이라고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치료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세포를 만들어서 동서양 의학으로 해결되지 못하는, 완치 못하는 것을 붙여버립니다. 벌어진 자리에 엄마 세포가 딸 세포를 다시 만듭니다. 만들어서 벌어진 자리에 새로운 세포가 만들어져 메꿔주는 거죠. 메꿔줘서 깨끗한 발뒤꿈치가 된다. 이것도 팁으로 드렸습니다. 반드시 제가 하라는 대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건강한 몸을 유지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